그래서 오늘 여기가 재생센터 아니에요? 너네들이 이제 재생이 좀 필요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어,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걸로 이름 바꿔야 돼.
우리 약한 아이들 이거.
조물엿 어때? <laughs> 노래가 큰 거 온다.
네,
그래서 이름을 송토일릿. 이렇게 뇌를 거치지 않고 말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름 바꿨어. 띨띨이박. <laughs> 그게 아니라.
그러면 네. 이제는 멘트가 너무 우리가 질리고 물리고 막 하니까.
조물려 하시...
김고만.
김고만.
김고만. 응, 고만해.
그만하자.
고만 씨, 고만.
어이, 띨띨이박.
오늘은 약간 절친 특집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배워왔고 너무나 보고 싶은 그분이 오늘 오십니다.
네.
선배님 절친이에요?
친한 분이에요?
그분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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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정성호.
와, 성대모사의 달인.
에스엔엘에서 항상 인사드리고 있는 개그맨 정성호입니다.
예! 대한민국 자타 공인하는 성대모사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아, 성대모사.
듣고 싶어요.
네, 그래서
누가 넘었을 이씨. 반갑습니다. 서경석입니다.
저는 이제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최양락 쪽 한 판입니다.
아니, 그래.
아니, 그냥 선생님 친구, 선생님 친구.
바로 다음 아니, 다음 분 저 혼자예요?
아, 네, 그럼 이제
그럼 양락 버전, 선배님 버전으로 소개해 주세요.
어, 그렇게 되겠다.
안녕하세요. 어? 최양락이에요.
어? 나오기 싫겠다. 야. 절친 나오기 싫겠어.
아, 오랜만이니까 얼굴 뻘개진다. 재생이 필요한 내 친구 드래곤 용을 모시겠습니다. 드래곤 용을 모시겠습니다.
워터 드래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드래곤 워터 드래곤.
드래곤용. 드래곤용이 아니라 water dragon 아니야?
아, water dragon.
그러니까.
수드래곤.
오죽하면 저기 서 있는데 소개하는데 이러고 있어.
아, 아, 수영이가 수드래곤이지?
드래곤용.
예.
드래곤용. 김경민 씨가 참 재밌어요. 근데 포장을 잘 못해요. 과자도 포장이 예쁘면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렇지.
어, 사 먹고 싶죠?
김경민 씨는 포장이 어, 쓰레기인가? 그냥 맛있게 포장이 돼야 되는데 사람들이 버리는 거죠. 어, 쓰레기가 왜 여기 있지? 음. 재밌는데.
어. 아, 사실 많은 개그맨들이 제 제자거든요. 근데 수영이가 내가 자기 개그를 뺏겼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아니, 아니요. 저는 뺏었다고 생각 안 해요.
아, 그래요?
표절한 거지, 김경민이. 나의 개그를 표절했을 뿐이지 뺏었다고 생각 안 해요.
아니, 옛날에 했던 제 개그랑 수영이 개그랑 같나 안 같나 요것만 우리가 판정을 한번 해줘.
아, 예. 좋아, 좋아요, 좋아요. 볼게요, 볼게요.
내가 얘 표절을 했다.
표절이냐 아니냐. 예, 예, 좋아.
표절이냐 아니냐. 야.
전쟁 중에 어, 병사가 아, 냇가에서 손을 씻고 있는데 손이 너무 시려우니까 옆에 있던 닭이 자기 벼슬을 뽑아서 그 병사에게 드립니다.
아주머니 고무장갑 여기 있어요. 그리고 옆에 있던 젖소가 총알이 날라오자 그 병사를 구한다고 자신의 인체를 이용해서 적군들을 공격합니다. 에이, H, H, H. 이게 내 거고. 자, 이게 내 거야.
네. 젖소가 있었어요. 젖소가 있는데 매일 그 주인이 막 이렇게 짜니까 너무 아프고 힘든 거야.
어.
그래서 젖을 짜려고 하니까 아, 전 젖소가 아니에요.
어.
저는 낙타예요. 그래서 이렇게 등으로 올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등으로 올린 거예요. 네.
승! 승! 인! 그냥 아!
잠깐만.
차원이 다르다.
트랜, 트랜스.
너 이거 좋아해?
그거예요.
으쌰 좋아하는 거야?
트랜스 낙타 개그였어요.
아, 한 번에 확이잖아.
와, 트랜스 카멜.
오잖아 한 방에. 그래서 오늘 두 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근데 우리 파크 골프가 얼마나 접근하기가 쉬운지 그리고 치면서 얼마나 또 재밌는지 오늘 확실하게 한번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난번에 김시우 프로가 나왔는데 김시우 프로 걔 얼굴이 좀 답답하잖아.
네.
<laughs> 그래서 예,
없으면 그저 물어뜯어.
와.
원래 이쁜, 원래 이쁜 아름다운 여성 파크 골프 전문가 남현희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네. 아, 나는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소개를 잘 해주시나 했어.
네네네.
네. 그리고 멋지게 소개해놓고 마지막에 어, 남현희가 아니라 남현아.
핸들을 이렇게 꺾으셨어요.
남현아.
아, 남현아.
제 이름도 벌써 바꿔먹으신 거예요?
아, 예, 네, 남현아.
재생이 필요하신가 봐요.
네, 나, 네, 남현아 프로님이 그래서 국내 유일하게 최연소 파크 골프 전문가예요.
네.
어, 전문가.
저희가 오늘 절친 특집이라고 해서 이렇게 절친을 옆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렇게 서봤는데 오늘 팀 이렇게 진행하면 될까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어떻게 진행할까요?
지금처럼 우리 수용님, 그리고 경민님 한 팀, 정한님이랑 그리고 선호님 한 팀,
음. 음.
네네네네.
그리고 민경님이랑 주한님 한 팀으로 우리가 이 대 이 대 이로 할 거고요.
네. 저희 팀명은
별밤.
별밤.
네.
실제로 별밤지기 때 제가
아, 별밤.
별밤 이쁘다.
네.
그렇죠.
자, 저희 팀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으쌰! 낙타로. 네, 낙타.
으쌰, 으쌰 낙타.
으쌰 낙.
으쌰 낙타.
들을 때 두 손으로 들어야 돼. 으쌰!
아, 으쌰 낙타.
으쌰 낙타.
저희 명계팀 하겠습니다.
정한 씨.
가장 어리니까.
어, 보다시피 이제 저희가 칠 첫 번째 홀이요. 오십구 미터 파포인데 사실 공인 규정으로는 육십부터 백 미터까지가 파포예요. 근데 이렇게 좀 공간이 작은 데들은 이 거리가 넘지 않아도 파포로 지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홀은 포섬으로 돌아갈 거니까 순서 잘 정해주시고요. 어, 티샷부터 우리 그리고 퍼팅까지 한번 쭉 해봅시다.
제가 먼저 그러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샷을.
럭키 보석 요정 화이팅!
화이팅!
남편분이 프로 골퍼셔. 어, 프로 골퍼.
끝났다, 끝났다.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와, 좋다. 약하니까. 남자분들 이렇게 치면
오!
아, 내가 너무 오른쪽을 봤구나. 오른쪽으로 서, 왼쪽으로 섰구나.
오!
아, 내가 너무 오른쪽을 봤구나. 오른쪽으로 서, 왼쪽으로 섰구나.
화이팅!
화이팅!
여기 관절이 안 좋아. 예.
관절이
관절이 안 좋아. 얘가. 몸은 큰데 관절이 안 좋아.
아, 근데 이게 힘을 어, 어느 정도 줘야 될지 모르겠갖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더.
오, 진짜.
우와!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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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와! 잘했어, 잘했어.
오, 진짜.
우와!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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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와! 잘했어, 잘했어.
오!
와! 야! 와!
와, 이게 그림만 평지였다면 one on인데.
와. 지금 거리감 봤어요? 거리감?
와, 야.
고만 씨가.
우리 자, 다음 타자 조물려 씨.
야, 이러면 이제 그 부담되죠. 예.
나이스.
어! 이게 넘어갔다.
와. 와. 나이스.
어! 이게 넘어갔다.
와. 와. 왜 이렇게 세게 치는 거야?
아, 럭키, 럭키.
저거 완전히 넘어가는 거였거든요.
아, 운이 좋았습니다. 럭키 비키.
럭키. 당구의 신 정성호.
네.
당신.
아, 이게 거리감을 모르겠는데.
당신. 당구 삼백.
오!
삼백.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언덕을 잘 넘었어.
거리감을 몰라서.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붙여.
서드 샷.
어, 파 four. 네 번.
버디샷.
Nice.
오!
Good, good, 잘했어요.
까비 아깝소. 나갔다 들어온 공.
나갔다 들어온 공. 아야, 지형이 왜 이러냐?
예. 나무야, 미안해.
되게 살살 쳐야 될 것 같은데 잔디가 없어서.
조금만 왼쪽 보면 안 될까?
왜? 일부러 살짝 오른쪽 본 건데?
아닌데? 왼쪽 봐야 될 것 같은데 살짝. 너, 너무 열렸는데? 지금 거의 파란색 보는데? 파란 공 있는 쪽인데 거의.
무슨 소리야? 파란 공은 이쪽이지.
오, 좋아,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 열렸어.
야, 이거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다고. 아, 이게 이렇게.
어, 잘했어! 우리 버디 하겠어, 지금!
너가
버디 하겠어! 버디 하겠어!
와. 자꾸 뭐라고 해요, 옆에서. 내가 친다는데. 나이스.
어우, 씨. 아, 저것도 세게 쳐, 쟤는.
엄청 세게.
무서워. 저것도 너무 잘했다.
Oh my God!
버디.
버디! 첫 버디!
첫 버디!
배치, 배치, 배치!
와, 우리 렛츠고 파크골프의 첫 버디예요.
와, 첫 버디네. 제가 만약에 넣으면은 알바트로스?
저거는, 저거는 넣으면 이글이죠.
이글.
이글. 이글이 버디를 이기는 거 아니야?
그쵸?
그쵸?
끝났어. 아유, 약한 아이들.
약한 아이들.
아유, 약한 아이들. 아유.
선배님 보여주시나요?
정말 같은 팀인데 기대를 그렇게 안 하네요.
보여주시나요?
저희 우리 망탱이 할아버지 닮았는데.
자, 우리 망태기 할아버지.
어, 키스!
오, 세다, 씨.
진짜 이글이글하다. 자, 우리 망태기 할아버지.
어, 키스!
오, 세다, 씨.
진짜 이글이글하다.
진짜 이글.
표정 봐.
표정이.
자기한테 공이 오니까 표정 봐.
야, 수영아, 너 치라고 네 앞에 딱 갖다 줬다.
Thank you.
그래도 또 받아줘. Thank you래.
진짜 잘해.
Thank you래.
너 딱 하라고 갖다 줬어.
사실 왜 친구인지 알 것 같아요. 선배님, 수용 선배님이 엄청 잘 받아주시네.
얘가 그래서 이름이 수용 아니야.
잘 맞춰주시고.
아, 그럼 수용아냐.
준비한 멘트 해.
에?
준비한 멘트.
준비 멘트.
준비한 개그나 멘트 해, 빨리. 치기 전에. 아, 다 했어?
아, 다 떨었어. 얼굴 빨개지니까 쳐.
다 했어. 진짜 수용해주네.